안녕하세요. 진해대장에서 진해대장을 맡고 있는 진해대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해삼을 더욱 맛있게 만들어줄 아주 간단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입과 똥구멍을 잘라주겠습니다. 입과 똥꼬를 잘라주면 징그러운 내장들이 쏟아져 나옵니다. 이거는 뻘인데요. 못 먹는 거니까 그냥 버리면 되겠죠? 이거는 해삼의 난소인데요. 몸에 좋다 하니까 일단은 챙겨놓겠습니다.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일본의 삼 대 찐미인가 일미인가 하는 고노와다입니다. 요것도 몸에 좋다 하니까 빨리 챙겨야죠. 가위로 해삼 배를 쎄리마 깔아줍니다. 그런 다음에 남아있는 뻘들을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줍니다. 자, 깨끗하게 씻어졌네요. 다른 한 마리도 바로 손질해줍니다. 해삼은 손질이 진짜 쉽기 때문에 십오 초면은 한 마리 거뜬하죠. 한 녀석은 식초물에, 한 녀석은 그냥 물로 씻어 보겠습니다. 바로 식초물 준비해 보겠습니다. 물 약 오백 밀리리터에 식초 세 숟가락 넣고 쎄리마 저어주면 끝! 그런 다음 한 마리는 식초물에 약 십 초 정도만 담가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세히 보시면은 조금씩 쪼그라들고 있는 게 보이지요? 자, 여기서 주의할 점이 식초 농도가 너무 진하거나 오래 담가두시면은 해삼이 녹아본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두 해삼의 느낌이 조금 다른데요. 식초에 담갔던 거는 탄력이 있는 반면에 물에 헹궜던 거는 약간 미끄덩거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화면상이라 잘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시면은 완전히 느낌이 다릅니다. 그라모 바로 해삼을 잘라봐야 되겠죠. 자, 해삼은 취향에 맞게 적절한 크기로 그냥 싹둑싹둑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캬, 때깔 찌개줍니다. 찌개주. 그라모 또 바로 먹어봐야 되겠죠. 자, 이 집게 가지고 멋지게 한번 해보려고 했더만은 미끄덩거려 가지고 고마 손으로 먹었습니다. 역시 음식은 손으로 먹는 게 맛이 있네요. 역시 바다내음 가득한 해삼 언제 먹어도 맛있네요. 자, 이번에는 식초물에다가 담가놨던 해삼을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기대가 됩니다. 이야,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 막 찌개주네요. 혹시 모르니까 뭐 다시 한번 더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에 담간 거. 이번에는 식초물에 담간 거 다시 한번.
이야, 이거는 무조건 식초물에 담근 거를 추천드립니다. 비교 불가입니다. 비교 불가. 식초물에 그냥 담갔을 뿐인데 와, 이 식감이 이렇게나 크게 차이 나네요. 아까 손질했었던 고노와다 이 녀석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어떤 맛일까요? 와, 이거 그냥 멍게네요. 멍게. 멍게 향이 너무 진하게 나네요. 자, 이번엔 난소. 와, 난소 이것도 진짜 멍게향 가득입니다. 와, 진짜 맛있습니다. 이제 찍을 거 다 찍고 했으니까는 그냥 빨리 집어먹고 치워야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결론은 무조건 식초입니다. 식초에 담그면은 해삼이 살아납니다. 감사합니다. 쎄리마.